야, 남편.
Husband.
Husband.
아, 뭘까? 왜 불쌍해 보이지?
아니, 근데 그래도 마블이랑 <laughs> 디시랑 만났어.
어.
같은데 왠지.
이게 가구를 이렇게 보고 와서 샀어야 되는데. 여기는 기흥에 있는 리빙 파워 센터예요. 제가 에싸 소파를 샀거든요. 근데 가죽 소파랑 다르게 한여름에도 뽀송뽀송하고 이런 건 좋고 청소하기도 좋은데 아, 저는 좀 딱딱하더라고요. 근데 여기가 가구가 되게 많네요. 어, 자기가 내가 갈라는데 여기 알로소. 이게 아무래도 이 밑에가 이제 청소기가 들어가다 보니까 그 뭐랄까 cushioning이 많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일 인용 소파를 하나 더 보러 올까 해서 왔어요. 근데 제가 이게 너무 갖고 싶은 소파가 이거거든요.
이게 뭔데?
사티, 알로소. 알로소 소파가 갖고 싶더라고요.
한번 보, 보고 가?
응, 사티. 들어올 때가 있는 거잖아요. 지금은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거잖아요. 언제쯤 들어와요?
저도 알 수 있어요. 얘도 되게 오랜만에 들었어요. 그 고객님은 예약 걸어놓고 계속 기다리시고 계속.
아. 되게 좋네요. 사람도 별로 없고.
유미짜장 <laughs> 맛있겠다.
전주 비빔밥. 난 이거 체험들이 나는 좋은데.
야, 체험들 이거를 놓친단 말이야, 이거를.
한식. 나는 짜장. 자긴 짜장 먹어 그럼. 자기는 짜장을 먹고 저는 한식을 먹고 각자 만납시다. 먹고. 어때? 좋은 생각이지 않아?
나쁜 생각 같아.
그러면 한식을 먹고 디저트로 자기 짜장면 먹어. 충분하잖아.
에피타이저로 짜장을 먹으면 안 돼?
안 돼. 꽈배기 먹고 싶었는데 꽈배기 하나 사야 되겠다.
아니, 불어떠.
브라더 꽈배기.
불어떡 꽈배기.
하즈밴도 맛있어 보인다. 나 하즈밴 갈까? 체험들 갈까?
야, 남편.
Husband.
Husband. 가격이 다 싼데?
보려 왜 이렇게 싸?
그러게.
매주 월요일 정기 휴무. 야, 내가 짜장면을 먹으려고 했는데 휴무네. 어차피 못 먹는다.
나 이런 거 싫은데. 이런 거.
아, 세트가 있네. 괜찮다 이거. 눈꽃 탕수육. 한 번 더 와야 되겠다 자기를 위해서.
그러게. 여기서 일 박을 하고 갈까, 그냥 이 동네에서? 집에 갔다 오지 말고.
속옷 갖고 왔어?
나 뒤집어 입으면 되지.
나도 없는데. 분행사 이벤트. <laughs> 이거 먹어.
가야지.
아, 나는 좋아서 먹는 거예요.
할인 안 해도 먹어, 그럼?
어.
야, 이씨, 거짓 부러.
아, 진짜야, 나 할인 안 해도 먹어. 나는 보리밥을 정말 좋아해.
나는 쌀밥이 좋은데. 야, 그러게 흰밥도 있고 보리밥도 있고 쌀밥도 있고.
어, 보리밥도 있고 이것도 다 갖다 먹으래요. 자기는 더 퍼와. 무생채.
어, 어디 가시?
<laughs> 네가 다 먹었잖아요.
아니요, 저.
오, 샐러드도 맛있겠다. 샐러드는 맛이 없으니까 이따 먹으래. 오.
아니, 뭐가 오해 소지가 있는데 샐러드가 맛이 없으니까 이따 먹는 게 아니고 <laughs> 샐러드를 먼저 먹고 먹으면 비빔밥 완성을 했으니까 이따 먹으래요.
음. 음.
순서를 그렇게 빼놓고 얘기하면 이상하잖아. 시장.
참기름도 되게 깨끗해.
어, 진짜.
근데 통으로 주셨어.
스톱 할 때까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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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만 더 좀만.
됐어, 많아.
해당 제품의 옵션과 수량을 선택한 후에.
나 이거 호방하지 않냐, 진짜? 아, 사람 너무 없다.
음.
아, 뜨거, 뜨거. 이게 진짜 맛있다. 폭신폭신해.
봐봐.
이게 틀려. 와, 여기 진짜 괜찮아요. 진짜 신혼부부, 결혼하실 분들은 여기서 사시면 될 것 같아.
자꾸 광고 같이 하지 마.
며칠 전서부터 꽈배기가 먹고 싶었거든요, 제가. 근데 여기 딱 있어서 먹었는데 아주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자기도 꽈배기 맛있었지?
저는 꽈배기보다는 에클레어랑 에클레르 계열이 좋아.
아유, <laughs> 근데 저번 댓글에 저희 어머님이 아무것도 안 하시는데도 그냥 갖고만 있어도, 자산을 가지고만 있어도 일곱 배가 올랐다 그랬더니 이제 삼십 년에 근데 되게 재밌는 댓글이 있었어요.
삼십 년에.
삼십 년에 일곱 배가 투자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네, 그죠.
그 댓글 되게 좋은 댓글이야.
근데 저, 제가 회사 다닐 때도 그렇게 얘기하는 직원들이 있긴 있었어요. 제가 이제 배당주 투자한다고 하면은 왜 배당주 투자를 하냐, 어, 얼마 버냐.
얼마 버냐.
그래서 내가 잘 나오면, 그러니까 기대하는 게 한 칠 퍼센트 일 년에 육, 칠 퍼센트 기대하면서 투자를 한다. 아, 아니면은 은행이자보다 아, 조금 나오는 정도로 생각하고 투자를 한다. 근데 그게, 예, 지금부터 뭐 이십 년, 삼십 년 정년퇴직할 때까지 투자를 하다 보면 계속 사서 배당 받은 것까지 재투자하면 충분히 자산이, 어, 아니, 충분히가 아니라 그래도 어느 정도 자산이 형성이 될 거다.
충-, 충분한가요?
그거 보려면 왜 투자를 하냐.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못 먹어도 이십 퍼센트는 어? 수익률이 나야 주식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 재산에 삼십 년에 일곱 배가 뛰면 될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안 돼요.
안, 안 돼.
근데 일곱 배면 어마어마한 숫자거든요. 제가 지금 재산 그럼 거의 이백억이 된다는 건데.
그때 뉴스에 나오겠지. 이백억, 팔십억 원 할머니.
예, 물론 이제 그때 되면 물가가 또 어떻게 오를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백억은 어마어마하게 큰 숫자인데.
현실적인 그분들의 생각일 수 있는데 자기가 삼사백으로 투자하는데 칠 퍼센트 노릴 거면 투자를 왜 하냐는 얘기를 많이 해.
그렇지.
집에서도 허락한 게 오백만 원, 천만 원, 뭐 삼백만 원 이 정도라서 벌면은 빼서 외식한대.
맞아, 맞아. 나랑 친한 직원도 자기는 오백만 원 이상은 안 한다는 거야.
벌면 빼둔다 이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
어, 벌면 자전거 사고, 벌면 텔레비전 사고. 그리고 이제 지금 주가가 요새 좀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결국은 이게 이, 삼 년 뒤에 올라갈 거 끌어다가 쓴 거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이제 배당주 투자 하시는 분들이 그 수익률을 굉장히 크게 잡지는 않아요. 진짜 만약에 일 년에 칠 퍼센트씩 늘어난다면 이십 년 동안 내가 수익이 나왔다.
음.
이분은 스카우트 돼야 됩니다. 근데 그분이 그냥 화가 나서 그렇게 쓴 건 아닐까?
아유, 그, 그 질문일 수도 너무 궁금해서 질문할 수도 있어.
<laughs> 그건 아니에요?
김성희 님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게 뭐뭐냐 이러잖아.
아,
그 댓글도 되게 웃긴 거 하나 봤어.
뭐?
Jjuap님 부부 둘 다 죽으면 어떻게 해요? <laughs>
아, 그 양쪽집 사람들이 욕심이나 이게 몰지각한 사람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얘기해놨어요. 반땅, 반씩 가져가라고 했어요.
얘기했어?
응.
어, 누구한테 언제 얘기했어?
어, 다 얘기해놨어요.
제 의견을 들어보고 얘기하죠.
<laughs> 아니, 니 다 똑같아. 반씩 가져오시면 됩니다.
아니, 그게 얘기 안 해놔도 그냥 법대로 가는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굳이 얘기를 왜 해.
어.
법대로 하면 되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냥 한번 떠들어 봤습니다. <laughs>
에프엠머니가 제일 좋은데.
그렇지.
부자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그래서 장인의 재산이야.
저기 아시잖아요.
<laughs>
시아버지의 재력.
되게 절묘한 게 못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끼리 만난다.
<laughs> 그러니까.
내가 보면
다 원래 끼리끼리 결혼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도 못 만났잖아. 나도 못 만, 아무것도 안 갖고 왔잖아.
나의 브레인, Jjuap님의 재력.
<laughs> 이렇게
<laughs> 이거는 어?
이런 느낌이야, 여보. 진짜 경투에다 하는 느낌이야.
어, 어.
이거 머리로 베는 게 아니야. 네, 여기 곳곳에 쉴 데가 많아요. 아, 이런 의자도 편하구나. 앉아봐봐. 완전 푹 꺼져. <laughs>
<laughs> 야, 그 웃음 뭐야? <laughs>
아, 그러니까 여기 진짜 좋네요. 아, 여기로 올걸. 결혼 준비할 때도 우리도 십오 년 전에 있었나 이거?
야, 이게 그거다, 이 그림. 이게 이렇게 보면은 킹, 킹.
여자. 어.
여자 <laughs> 포커를 안 치니까 모르. 이렇게 보면 에이스, 이렇게 보면은 퀸.
어디? 어, 그러네?
어, 어.
진짜네?
야, 이 또 과학이요, 이게.
오, 오, 진짜네? 오, 그러네. 난 지금 여자만 봤는데.
여자가 아니고 카드 어떻게 되는지 몰라?
퀸.
플레잉 카드?
저 카드를 안 해서 그 오락을 별로 안 좋아해서.
내가 설명해 줄게.
아니, 안 해줘도 돼. 메밀베개 하나 샀어요.
어디?
냉감 메밀베개. 요새 냉감 패드 이런 것도 유행이잖아요, 여름이라.
저 카드가 네 종류 십삼까지. 네 종류는 사 계절, 십삼까지는 열두 달. 그 숫자를 다 합하면 삼백육십오.
음. 어, 그렇게 깊은 뜻이.
어. 그럼 이게 인생이 녹아있는 거야, 카드에. 어때? 어, 이제 아는 거 하나 방출하니까 막 기분이 시원해졌어.
아, 그래? 알려주고 싶어서?
아.
우주로 떠나는 가장 특별한 방법. 오! 들어가도 되는 거야? 오!
머리 조심.
되게 아늑하다.
어. 문 닫고 들어와야지, 아폴로.
문이 안 닫혀요.
아, 그런 거예요?
문을 못 닫게 해놨어요. 오, 오.
야, 이거.
이게 저기 같지 않아요? 뭐 요트.
아, 나 생각이 불쌍해. 룸사롱 같은 느낌. <laughs>
<laughs> 갑자기 여기가 진짜 뭐 삐끗했나 봐.
그 나이 먹어서 그래.
어, 담이 왔어. 호캉스 특별전한데 뭐. 아, 달에 갔다 왔습니다.
아, 지구다. <laughs> 앉고 싶은데 못 앉아.
왜?
어린이용이래.
너 어린이잖아. 아니야?
안에서 안마할 수 있어. 저 직원이 해줘. 한번 해 받아볼래?
아, 창피해서.
<laughs> 안마 의자도 하나 갖고 싶긴 해. 소파도 갖고 싶고 안마 의자도 갖고 싶고.
안마는 셀프야. 야, 이태리 마크가 있어.
응, 앉아봐 한번. 어, 이거 되게 편해. 우리나라 소파 브랜드가 이래 많았어?
그러게. 온 세상 소파 다 만나고 오는 것 같아.
야, 여기 할인도 많이 한다. 아, 깜짝이야. <laughs> 호수 앉기. 여기가 명당이네, 호수 앉기가. 주말에는 자리가 없겠다.
이름이 호수 안 끼네.
예.
아, 왜?
으! 가라.
갈매기.
노바홀인가? 잠깐만. 자기가 이거를 눌러서 내려야 되지 않을까? 벌레 들어오는데?
어, 머리 좋아. 러브버거 먹을 뻔했어. <laughs> 입니다.
안톤 체호프의 갈매기. 그러니까 이게 이름이 다 길어. 되게 유명한 분이시더라고요. 박용우 작가의 생각의 주도권을 디자인하라. 사고의 회복이라고 어, 하시더라고요, 이분이. 그래서 한 다섯 가지 챕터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는 우리가 생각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직 반 정도밖에 안 읽긴 했지만 주도권을 잃으면 안 된다라는 취지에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원하고 에이아이가 <laughs> 이끄는 대로 거기에 우리가 그러니까 말린다는 거지, 한마디로. 자리는 되게 앞쪽이던데?
이게 그거잖아요. Jjuap님이 얼마 전에 백조를 봤으니까 갈매기를 보겠다고 우겨서.
자기가 야, 연극 보러 가자.
가성비는 괜찮았어.
네, 가성비는 좋았습니다.
배우들 나와서 사인회를 하는데 지인 사인회 같이 하네.
어, 지인 사인회 같아. 막 선생님이라고 하고 우리 선생님들이랑 사진 찍자 그러고 보니까 학생들도 있는 것 같아.
아, 그 가족, 가족들이 많이 왔나 봐. 이거 보니까 옛날에 그 생각나. 내 공무원 친구 한 명이 연극표를 갖고 와서 같이 가자 해서 내가 갔어. 그 연극 배우 중에 한 명이 연극이 너무 좋아서 공무원 하다가 공무원 사표 쓰고 연극으로 간 거야.
아, 사표에서 하는 거야.
그래서 초대권을 그 자기 같이 전에 있던 동료한테 준 거야.
아.
근데 그게 저 사람이 나랑 같이 근무했던 직원이 해주는데 너무 즐겁게 하더라. 근데 나는 아, 왜 저 힘든 삶을 택했을까?
어쨌든 요즘 저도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이것저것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도 공부해야 될 것 같고, 이게 스테이블 코인을 원서로 봐야 되나?
근데 원서를 못 봐, 내가. 이게 되면은 지금 뭐 결제 시스템도 스테이블 코인으로 하면 편하긴 할 것 같기는 해.
그럼 지금 전자결제랑 그 오케이 캐시백 같은 거랑 뭐가 달라? 난 이게
오케이 캐시백이랑 좀 다르지 않나? 뭐 하여튼간 몰라서 그래요. 몰라서 그러는데 좀 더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은행의 호재 악재야 그게 헷갈린 상황이 딱 돼버렸어.
근데 이제 누구는 호재라고 하고 누구는 약재라고 악재라고 하고 하니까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